지금부터 이천십오 년 오월 십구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십이 장입니다. 내 영혼의 그극히 깊은 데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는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 주님께 나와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거짓되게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속이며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미련한 자들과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자들과 함께 있어 저 또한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지혜와 명철을 얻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잠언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혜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십이 절 함께 다시 봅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사람이 보기에 바르게 보이지만 그 길은 사망의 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을 가고 있습니까? 판단하기 쉽지 않은 문제이지요. 내가 걸어가는 길이 올바른 길일까 아닐까 하는 질문은 언제나 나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내가 가는 길은 올바른 길일까? 제대로 선택을 한 것일까? 하는 질문 말입니다. 악한 사람이 아닌 다음에야 우리는 언제나 올바르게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산다고 생각한 그 길이 사망의 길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올바른 길인지를 우리는 명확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눈앞에 훤히 보이는 것이라면 어느 누가 그 길을 판단하지 못하겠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판단하기 힘든 일이기 때문에 어렵지요.
이런 어려운 선택의 순간에서 우리는 선택을 제대로 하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간구를 하고 그리고 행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 나의 눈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곳으로 향하게 하소서 라고 말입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선하다고 생각한 선택으로 인해서 다른 이가 고통을 받을 수도 있고 내가 가는 길이 제대로 된 길이라고 생각하고 걸어가는데 마지막에 가서는 낭떠러지 절벽일 수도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지요. 아휴, 그래 한번 봐주고 가지 뭐 라고 생각한 것이 도리어 나에게 화가 되어 올 수도 있고 제대로 마무리를 짓지 않은 일 때문에 그 일을 다 그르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우리는 정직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정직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지녀야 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자는 패역한 자, 그릇된 길을 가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기준점, 잣대이시기 때문입니다. 아, 이 정도는 내가 갈 수 있어, 내가 갈 수 있어 라고 하는 자만심, 교만이 나를 그릇된 길로 가게 만듭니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라는 우리의 속담이 있지요. 저는 이것을 이렇게 바꿔보고 싶습니다. 무슨 일이든 하나님께 여쭙고 가라. 하나님께 여쭤보는 것은 내가 한 번 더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여유를 가질 수도 있고 급한 마음으로 판단이나 선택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마음을 주셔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해 주시는 것이지요. 그저 건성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열과 성을 다하여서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충실한 마음으로 주님과 교제를 나눠야 하지요. 성경의 인물들 대부분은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나의 옆에 모시고 살았던 인물들이지요. 마찬가지로 우리들 또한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팔 절 구 절입니다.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슬기로운 자와 미련한 자에는, 미련한 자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지요. 자기의 길을 아는 것과 자신을 속는, 자신이 속는 것의 차이입니다. 죄를 쉽게 보는 것, 심상히 보는 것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의 차이입니다. 스포츠에서도 내가 쉽게 당연히 득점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득점을 하지 못하고 상대방이 도리어 득점을 하게 되면 나의 손해는 두 배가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것이 처음에는 두 배이지만 계속해서 그런 일이 발생하면 기하급수적으로 점수가 벌어지게 됩니다.
지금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차이처럼 보이지만 내 마음과 행동을 고치지 않고 계속 그렇게 걸어간다면 나와 상대방의 길은 확연히 차이가 나서 나는 사망의 길로, 상대방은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련한 자의 길을 걸어가면 안 됩니다. 미련한 자와 함께 있으면 안 됩니다. 칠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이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이다. 미련한 자를 떠나라 라고 과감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미련한 자와 함께 있으면 내가 똑똑해 보이고 돋보이겠지만 나 또한 미련한 자들과 함께 동화되어 버립니다. 믿음이, 신앙이 튼튼하지 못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 특히 이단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은 가장 미련한 짓이지요. 오늘 말씀의 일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나의 집이 흥하는 것과 망하는 것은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언제나 어디서나 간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그 어떤 세상의 지식보다 뛰어나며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그러한 지혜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우리의 행실을 어떻게 행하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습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사는 삶, 하나님의 지혜를 언제나 갈망하는 삶, 선한 마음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삶의 속도를 늦추십시오. 급히 급히 세상의 수레바퀴에 휩쓸려 살아가다 보면 나의 손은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주일 예배에 참여하는 것부터 지키십시오. 하나님과 교제하는 유일한 시간이 될 수 있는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그리고 매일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내가 힘들 때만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이 생겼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함께 주님과 나누는 삶을 살아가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지혜로운 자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 아버지 미련한 자와 함께 있지 아니하고 지혜로운 자가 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오늘 하루 종일 붙들고 갈 수 있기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살아감에 있어 너무나도 많은 어, 일들이 우리 앞에 산적하여 있습니다. 그 산적해 있는 모든 일 가운데 주님께 기도드리고 주님의 지혜, 주님의 마음을 얻고자 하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를 가르쳐 주시어 주님의 자녀로서 그리고 주님의 제자로서 언제나 현명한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더욱더 매진해야 할 것입니다. 악한 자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악한 자들이 나를 고난에 빠뜨리더라도 어, 힘, 어, 너무나도 힘들어하거나 노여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의지하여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그것만이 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삶임을 하나님 아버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도님들이 주일날 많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신앙을 붙들어 주시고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이 우리 교회에 오지 아니하더라도 다른 교회라도 함께 출석을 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그러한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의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신앙이 믿음이 떨어지는 일이 없게 하시고 주님께서 언제나 붙들어 주시어서 그들을 주님의 자녀로서 인도하시고 언제나 주님께 기도하는 자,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필요한 것만 있을 때에, 필요한 것이 있을 때에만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매일같이 주님을 신앙하고 주님을 앙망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작은마을교회 성도의 모든 성도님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